어느 큰 회사에서 이제 신입사원을 모집하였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과 테스트를 거쳐서 이제 엘리트들이 추려지고 최종 시험만 남았습니다. 그 최종 시험이라는 게 뭐냐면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최종 시험을 치르는 사람들을 다 한 방에 다 모아놓고 집단 인터뷰를 하는 그런 시험이었습니다. 안내자가 들어와서 조금 후에 인터뷰를 할 예정이니 다 기다리십시오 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나갔습니다. 그런데 십 분이 지나고 이십 분이 지나고 무려 한 시간이 지나기까지 인터뷰가 시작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제 자리에서 앉아서 기다리던 사람들이 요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가운데 어떤 사람은 끝까지 자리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었지만 어떤 사람들은 왜 이렇게 늦는 거지? 이건 너무하는 거 아니냐라고 말을 하며 불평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일어나서 문을 열고 막 기웃거리는 사람도 있었고, 또 어떤 사람은 책상을 쾅쾅 치고 벽을 또 탕탕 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모든 장면들이 녹화와 녹음이 다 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시간이 훨씬 지난 시간에 안내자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말을 합니다. 인터뷰가 다 끝났습니다. 이제 돌아가서 결과를 기다리도록 하십시오 라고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회사는 무슨 의도로 이렇게 한 것일까요? 다른 것이 아니겠지요. 내 생각 내려놓고 기다릴 줄 아는 그런 인격을 가진 사람을 뽑겠다. 바로 그런 의도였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에서 포도주를 만드는 과정은 이렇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은 포도주가 없으면 안 되는 그런 나라죠. 포도주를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오랫동안 발효시킨 포도를요, 건더기를 이렇게 건져내고는 또 오랫동안 놔둔다고 합니다. 그러면 서서히 미세한 찌꺼기와 앙금이 가라앉습니다. 그러면 포도액을 조심스럽게 다른 것으로 옮겨 담고 그 찌꺼기는 버립니다. 이런 과정을 몇 차례 거치면서 포도액은 순수하고 깨끗한 그런 포도주가 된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무엇을 기다리게 하시던가요? 기도 응답을 기다리게 하시던가요? 아니면 어떤 사람의 변화를 기다리게 하시던가요? 아니면 내가 원하는 일의 해결을 기다리게 하시던가요? 하나님이 주시는 기다림의 시간은 포도주를 만드는 과정으로 비유하면 내 안에 찌꺼기를 가라앉히는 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고민, 교만, 또 고집, 자존심, 그런 찌꺼기를 다 가라앉혀서 겸손하게 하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의지하고 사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시는 그런 과정이라는 말이지요.
저는 여러분을 인도하는 목회자로서 참 세월이 많이 갔더라고요. 또 돌아보니까요. 어, 여러분을 인도하는 목회자로서 요즘 중요하게 깨닫는 것이 그것입니다. 목회도 기다림이구나 하는 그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을 전한다고 금방 내가 의도하는 대로 사람이 변화되는 것이 아님을 알았습니다. 그것은 내 착각이었습니다. 나는 그저 하나님의 때를, 우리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증거만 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사람을 변화시켜 보리라는 마음가짐으로 말씀을 전하는 것 자체가 아직도 목회자로서 내 자신을 내려놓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때때로 동기 동생들이 전화 옵니다. 형님, 도대체 그 사람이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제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바로 그 사람을 너에게 맡겼다. 그거 모르겠니? 라고 그렇게 <laughs> 말을 했습니다. 목회자로서 그 모든 생각들이나 말들은 내 자신을 내려놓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 교만이고 고집일 수가 있음을 깨달았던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껏 결론을 내린 것이 그겁니다. 목회는 성도가 변화되는 것이 아니고 목사가 변화되는 것이다. 저는 그런 결론을 내리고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저는 여러분의 변화를 목표로 말씀을 준비하고 전하지 않습니다. 어, 그러면 여러분에게 실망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만 우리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구하며 말씀을 전하리라, 그런 목표로 제가 바꾸었습니다. 그때가 언제라 하더라도 때와 기한은 우리 하나님께 다 맡기고 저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전하라고 하신 말씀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전하고 가르치면 되는 것이다. 그것이 내가 할 일이다 라는 그런 결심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왜 제가 이렇게 결심을 했을까요? 사람이 변화되는 것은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사람이 변화되는 때도 하나님의 뜻에 달린 것이고, 목사인 저는 그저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것 뿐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목회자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사람이 아니고 다만 하나님이 맡겨주신 성도들과 함께하면서 슬픔과 아픔과 기쁨도 함께하면서 그 사람을 인도하는, 성도를 인도하는 사람인 거죠. 변화되는 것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시편 십삼 편에는 기다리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는 다윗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로 이 절을 보십시오. 다윗은 하나님을 향하여 자신의 심정을 토로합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까라고 그렇게 자신의 심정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는 다윗의 슬픔과 탄식을 잘 보여주는 그런 시입니다. 성경 시편은요, 여러 종류로 분류로, 분류가 되고요, 그 중에 비탄시로, 비탄시로 분류되는 것이 서른여섯 편 정도 되는데요. 오늘 본문 시편 십삼 편은 바로 비탄시 중에 하나입니다. 이 시를 지을 때 상황은 이렇습니다. 다윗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블레셋 장군 골리앗을 쓰러뜨림으로 말미암아 나라를 건지는데 큰 공을 세우고 군대 장관이 되었고, 그리고 거기 더하여서 사울 왕의 사위까지 되었습니다. 그러나 빠른 성공은 오히려 사울 왕으로 하여금 그를 경계하게 만들었습니다. 사울 왕은요, 다윗을 왕권의 위협자로 간주를 하고 결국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을 하고 수차례에 걸쳐서 그를 죽이려고 그렇게 시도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지키심과 보호하심 아래 다 무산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안 죽이시면 안 죽습니다. 여러분, 항상 이 담대함을 갖고 이 세상을 사십시오. 바로 그때부터 이제 다윗은 몹시 고단하고 고달프고 위험한 도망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신학자들은 이 기간이 거의 십수년에 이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시편 십삼 편은 바로 이러한 때에 기록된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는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본문 일 절을 보십시오. 이렇게 어, 토로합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라고 하나님께 묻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보니까 주의 얼굴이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그 얼굴이 가지는 의미가 뭘까요? 엄마를 참 애타게 찾는 아이가 있다고 하면 그 아이는 먼 데서도 엄마의 얼굴을 알아봅니다. 거기 수백 수천 명이 있어도 금방 눈에 들어오는 얼굴이 엄마의 얼굴입니다. 그리고 엄마의 얼굴을 보는 순간 안도의 한숨을 내쉬게 되죠. 다윗은 하나님의 얼굴을 사모했습니다. 고통받는 자신에게 어서 빨리 하나님께서 얼굴을 보여주시기를 갈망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사방을 둘러봐도 하나님의 얼굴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는 본문 이 절 상반절을 보십시오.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라고 그렇게 자신의 심정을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번민이라는 말이 나오죠. 이 번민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원어로 예차라는, 애차라는 말인데요. 계획, 방책, 그런 뜻입니다. 즉 이 이 절 말씀은요, 이런 것이에요. 마치 사업을 하는 사람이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생각을 하는 것처럼 다윗이 자신에게 계속되고 있는 이 역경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이 역경의 원인에 대해서 그리고 이 역경을 벗어나는 방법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할 수, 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셔서 이스라엘 왕이 되라고 하셨다. 내가 먼저 왕이 되겠다고 한 게 아니다. 사실 난 베들레헴에서 조용히 살기를 원했다. 나를 치열한 전쟁터로 권력자들 가운데로 끌어낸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왕으로 선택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토록 힘든 역경 속에 나를 그냥 두시는 것일까? 이 상황에서 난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 것일까? 과연 나는 이 역경을 벗어날 수 있을 것인가? 어디로 피해야 하는 것일까? 모압 땅인가 아니면 블레셋 땅인가? 그는 아마 별별 생각을 다 했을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의 많은 생각과 계획이 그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했다는 겁니다. 오히려 고통만 가중되었습니다. 잠언 십칠 장 이십이 절에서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고 말씀하는데 그 말씀 그대로였습니다. 그는 참 많이도 괴로워했습니다. 바로 이런 상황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거죠. 하나님께서 나를 영원히 잊으신 것입니까? 왜 나에게 얼굴을 숨기시고 이 어려운 때에 나타내지 않으십니까? 나의 영혼의 번민과 마음의 근심을 돌보시지 않으십니까? 라고 그렇게 토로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십삼 편에 나타나고 있는 것처럼 다윗의 마음에는요 참 안타까움이 가득 찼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도움이 빨리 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때 다윗은 하나님의 도움을 기다리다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있잖아요, 때와 관련된 고통스러운 질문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앞부분을 보면 어느 때까지입니까? 도대체 어느 때까지입니까? 라고 질문을 계속하고 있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살다 보면 정말 힘든 일과 고통스러운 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그 힘든 일이 질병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약을 먹고 치료를 해도 낫지 않는 병으로 인해서 힘든 세월을 보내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울까요? 또 어떤 때는 그 힘든 일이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세월이 지나도 회복이 안 됩니다. 또 그런가 하면 자식으로 인해서 평생 우는 부모님들도 참 많이 계십니다. 그렇죠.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자식, 내 마음과는 다르게 억길로 가는 자식 때문에 참 많이 울기도 합니다. 참 그렇게 여러분, 우리가 삶에서 겪게 되는 그런 어려운 이야기를 해보자면 막 끝도 없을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성도 여러분, 이럴 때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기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태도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둘 중에. 우리는 이 둘 중에 하나를 반드시 선택을 해야 합니다. 뭐냐 하면 여기에서 포기해버리던가 아니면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든가, 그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서 그냥 포기해버리든가, 신앙이고 뭐고 포기해버리든가, 아니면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든가, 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즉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다려도 소용이 없다고 하면서 포기하든가, 아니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더 간절히 기다리며 기도하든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우리는 그 해답을 다른 곳이 아닌 우리의 완전한 삶의 지침인 성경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그렇습니다. 꽤 많은 경우에 하나님께서는요, 자신의 백성들이 지칠 정도로 오랫동안 침묵하시고는 했습니다. 그런 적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경우가 여러분에게도 얼마나 많습니까? 요셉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요셉은 열일곱 살에 두 번 연거푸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꾸었죠. 자기가 거둔 곡식단이 서 있고 다른 형제들의 곡식단이 그 곡식단이 절하는 꿈을 꿉니다. 또 꿈을 꾸는데요. 어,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자기에게 절을 하는 그런 꿈을 꿉니다. 이 두 번의 꿈의 공통점은 그가 존귀한 사람이 되어서 다른 이들로부터 높임을 받는다는 그런 꿈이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를, 요셉을 높여주실 계획을 가진 것이 틀림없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현실은 꿈과는 정반대로 전개되어 갔다는 겁니다. 그는 높아지기는커녕 가장 밑바닥까지 낮아져서 애굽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요셉을 시기한 형들이 그를 노예로 애굽 땅 가는 상인들에게 팔아버린 거죠. 그리고 설상가상으로 너무도 억울하게 자신이 종으로 일하던 애굽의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강간 미수범이라는 치욕적인 제목을 얻게 되었습니다. 다 아실 겁니다. 그래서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흘러간 기간이 십삼 년이라는 기간이 흘러갔습니다. 그 십삼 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억울함을 풀어주지 않으셨습니다. 또 한 번도 요셉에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설명해 주신 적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물론 노예살이를 할 때나 감옥에 갇혀 있을 때나 주변 사람들에게 신임을 얻게 하긴 하셨지만 단 한 번도 속 시원하게, 그렇죠, 속 시원하게 왜 요셉의 인생이 그렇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그에게 말씀해 주지 않으셨습니다. 요셉으로 보면 정말 답답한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뭡니까? 결론입니다. 결론. 여러분, 요셉 이야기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끝까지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고 기다린 보람이 충분히 있을 정도의 결과였다는 겁니다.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라고 하며 그는 끝까지 자신의 신앙을 지키며 기다렸고, 그리고 그 기다림의 보상은 충분했습니다. 잘 기억하세요. 기다림의 보상은 충분했습니다. 정말 충분했습니다. 십삼 년 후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애굽의 총리의 자리로 세우셨습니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결과를 하나님은 그에게 주셨던 거죠. 결국에는 열일곱 살 때의 그 꿈이 성취되게 하셨던 겁니다. 그랬습니다. 자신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때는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는. 이것 믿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것 믿고 끝까지 신앙의 끈, 기도의 끈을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런 요셉이 지금 시대에 잠시 살아나서 여러분 앞에 선다면 여러분에게 어떤 말을 하겠습니까? 마산중부교회 성도 여러분, 힘들더라도 끝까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끈을 놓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나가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아마 그렇게 말을 하겠지요. 이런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한 것은 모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무려 사십 년 동안이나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했습니다. 그는 아기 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애굽의 나일강에 버려졌으나 애굽 왕 바로의 공주에 의해서 건짐을 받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애굽의 왕자의 신분이 됩니다. 모세는 이렇게 애굽의 왕자의 신분이 된 것이 애굽에서 종살이로 고통당하고 있는 민족을 구원하게 하기 위함이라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어느 날 애굽의 관리에게 매를 맞는 이스라엘 사람을 구하려고 하다가 그 애굽의 관리를 죽이게 됩니다. 바로 이 일이 애굽 왕 바로의 귀에 들어가게 되었고, 그래서 그는 먼 미디안 땅으로 이제 도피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야기가 출애굽기 앞, 출애굽기 앞부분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그는 사십 년 동안이나 양을 치는 양치기로 살았습니다. 그 세월이 사십 년이었습니다. 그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철저히 침묵하셨습니다. 단 한 번도 모세에게 모세야 십 년만 더 참아라, 어? 조금만 더 있으라, 뭐 그런 말씀 전혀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애굽의 왕자까지 되고 자기 민족을 위해서 일하려고 하던 자신을 이 미디안 광야에다 두셨는지 하나님은 한 번도 모세에게 설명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때는 반드시 찾아온다는 겁니다. 사십 년이 지난 후 하나님께서는 호렙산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활활 타는 그 불꽃 가운데서 그를 찾아오셨고 그의 삶을 일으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제야 그를 민족을 구원하는 귀한 도구로 써주셨습니다. 그것은 사실 오늘 본문의 기자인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윗의 일생이 그랬습니다. 사무엘이 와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이 될 것을 이야기한 후 어느 날 그는 아직 어렸음에도 불구하고 블레셋 장군 골리앗을 이겼습니다. 우리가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 일로 인해서 그는 이스라엘 장군이 되었고요.
전쟁을 마치고 돌아오면 그 돌아오는 길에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라고 노래하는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그 여인들을 보면서 사람들은 머지않아 다윗이 이스라엘의 최고의 지도자 영웅이 될 것이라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 후의 삶은 그의 기대 또 사람들의 기대와는 완전 다르게 전개되었습니다. 그는 그 후에 참 죽음 같은 고난의 세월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는 십수년의 세월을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왕에게 쫓겨다니면서 참 역경 속에 살았습니다. 그 세월 동안 얼마나 많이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며 울었겠습니까? 여러분처럼. 그런 기도의 시가 시편에 많이 나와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기다리게 하실 뿐 침묵하셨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입니다. 성경은요, 우리에게 기다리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으니 그때까지 끝까지 신앙으로 이겨나가면서 기다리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응답하시고 신원하시고 해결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 말씀하시며 성경의 인물들의 실제 예를 들어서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많은 신앙의 모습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 기다리는, 이 기다림이라는 것도 아주 중요한 신앙의 모습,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기다리게 하시는 그 침묵의 때에 나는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다라고 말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꿋꿋하게 신앙의 길을 가는 것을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명기 칠 장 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너는 알라. 너는 알라. 오직 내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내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향해 신실하십니다. 결코 우리를 향한 자신의 약속과 사랑을 스스로 깨뜨리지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내 얼굴을 하나님으로부터 돌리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며 기도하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 기다림은요, 기다림이라는 것은, 우리 하나님 백성의 기다림은 결코 헛된 세월이 아닙니다. 요셉의 기다림은 요셉으로 하여금 애굽의 국무총리로서 일하기에 필요한 사람으로 만드는 과정이었고요. 모세의 기다림은 모세로 하여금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의 종살이에서 구원해내는 지도자로 만드는 과정이었고요. 다윗의 기다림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는 왕으로서의 사람됨을 갖추게 하는 과정이었던 것이죠. 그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며 기다리는 기다림의 세월은 결코 헛된 세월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의미 없이 기다리게 하지 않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의미 없이 여러분으로 하여금 기다리게 하지 않습니다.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은 그 하나님을 바라는 기다림의 세월 동안도 우리를 향해서 일을 하십니다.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만들어 가시는 거죠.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이 뜻하신 대로 우리가 만들어져서 때가 되면 하나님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그 기다림의 열매가 열리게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에는요, 기다리지 못하여서 몰락을 하고 하나님께 버림을 받은 대표적인 사람이 나옵니다. 바로 사울왕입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을 보면 사울왕이 블레셋과 아직 아니고요, 십삼 장을 보면요, 사울왕이 블레셋과 전쟁을 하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때 있잖아요, 사울왕의 마음이 몹시 급했습니다. 그는 전쟁을 하러 가기 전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하는데 제사장 사무엘을 기다리다가 자신이 생각하는 시간에 빨리 안 오는 거예요. 빨리 오지 않자, 아이고 안 되겠다. 그래서 사울 자신의 주재하에서 주재하에 마음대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는 제사장이 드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게 하나님 정하신 법인데, 그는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두고 초조함을 이기지 못하여서 기다리지 못하고 이제 넘어서는 안 될 선을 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왕인 자신이 대신하여 제사를 하는 망령된 일을 하고 말았던 것이죠. 사실 여러분, 하나님은 늦는 법은 없습니다. 우리 마음이 급한 것뿐이지 하나님은 안 늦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운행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신 것은 인도하시는 것은 영 점 영영영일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십니다. 다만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조급함으로 불신의 모습을 보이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은 사울왕을 시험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인도하는 왕으로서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경륜을 믿고 끝까지 하나님의 법도를 따르는지 그것을 보고 싶었습니다. 결국에는 전쟁의 성패는 하나님께 달린 것인데 끝까지 그 하나님을 믿는가를 보시고 싶으셨던 거죠. 그러나 사울왕은 실패했습니다. 자신의 생각에 앞서서 조급함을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나라도 제사를 드리면 되는 거지 하고 그렇게 스스로 제사를 드리고 그렇게 전쟁을 나가게 되었고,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일까요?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을 보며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왕이 기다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은 다른 왕을 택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 위해 세울 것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를 기다리게 하시는 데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바로 그 믿음으로 기다리는 시간에 결코 불신앙의 모습을 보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시간은요, 결코 헛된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시간에도 우리를 향해 일을 하시고 우리를 만드시고 또 우리를 둘러싼 환경과 여건들을 만드신 후에 마침내 때가 되어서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다리게 하실 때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제 본문 삼, 사 절을 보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무엇입니까? 기도입니다. 기도. 그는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는 본문 일, 이 절처럼 그렇게 순간순간 마음에 의문이 들었지만 이내 그 의문을 떨쳐버리고 이렇게 하나님을 향해 간절히 기도했던 겁니다. 응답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또 무엇을 기도했습니까? 금방 본 말씀에 자신의 눈을 밝혀달라 기도했습니다. 눈을 밝혀달라. 여러분, 눈을 밝혀달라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이 기다리게 하시는 때에도, 기다리게 하시는 그 때에도 영의 눈을 밝게 떠서 결코 비신앙적인 결정을 하지 않도록 해달라. 바로 그 기도를 드렸던 것이죠. 그래서 영적으로 사망의 잠을 자지 않고 자신이 흔들려서 대적들이 기뻐하지 않게 해주시기를 간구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처럼 역경과 시련의 때에 기도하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는 동안은 성도는 쓰러지지 않습니다. 쓰러지지 않습니다. 수많은 걱정도 기도 안에서 다 녹아집니다. 다 녹아지죠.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의 때까지 기다리는 믿음도 얻게 됩니다. 기도하는 자가 믿음을 얻죠. 하나님의 때까지 기다리는 믿음도 얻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다리게 하시는 때에 기도의 끈을 놓지 않고 더 간절히 붙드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는 말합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주님이 말씀합니다. 어떠한 삶의 경우에도 역경과 시련의 때에도 이 말씀을 믿고 끝까지 기도하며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역경 중에서 간절히 기도한 다윗에게 마침내 때가 되어서 하나님 응답하셨습니다. 다윗을 그렇게 죽이려고 쫓아다니던 사울왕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죽었고 다윗은 결국에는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스라엘 왕이 됩니다. 모든 것이 회복되고 바로잡아졌습니다. 그렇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는 사람은 마침내 때가 되어서 응답하시고 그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오늘 본문 마지막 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끝을 맺고 있어요. 그 짧은 시편인데 앞에하고 뒤에가 너무 다르죠. 그는 그 비밀을 알았고 그 기다림의 비밀을 알았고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고 그래서 마지막에 육 절에서 이렇게 그는 노래하는 거죠. 같이 이걸 볼까요? 시작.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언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여러분에게도 결국에는 이런 찬송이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삶의 경우에도 역경과 시련의 때라도 끝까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간절히 기도하고 나아갔어. 마침내 결국에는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신원하시고 회복시키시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성도들 다 되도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 돌아보시고 살피시고 무엇을 이때껏 기다리며 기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다 아시는 줄 믿습니다. 이제 이 말씀을 듣는 이때 우리 성도들에게 더 믿음을, 더 굳건한 믿음을 주시고 기다리는 그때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고 나를 향해 일하시고 나의 주변을 향해서 일을 하시고 있음을 믿고 담담히 담대하게 꿋꿋하게 믿음으로 기도하며 아버지여 믿음의 기다림으로 아버지 살아드리는 우리 성도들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얻는 우리 성도들 다 되도록 도우시고 결코 기다림의 때에 불신앙의 모습을 보이거나 하나님께 얼굴을 돌리지 말게 하시고 그때 더 하나님을 붙들고 그때 더 하나님의 뜻을 찾으며 그때 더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때 더 하나님 말씀 따라 거룩한 삶을 살아들여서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고 그래서 때가 되어서 놀랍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응답을 얻는 우리 성도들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간절히 간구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